2023년 8월 25일 나를 돌아보는 기독교 명언 시간입니다. 죽는 법을 배우지 못한 사람은 사는 법 또한 배우지 못할 것이다. 짐 엘리엇의 명언입니다. 말과 행동이 같기란 쉽지 않습니다. 내가 못하는 것, 넘어지고 있는 그 무엇을 말로 과장하며 포장하고 연약함을 덮습니다. 나는 절대 이렇다 라고 강조하며 말하는 사람의 대부분은 그것을 지키지 못하거나 그것에 얽매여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는 돈에는 관심이 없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을 경계해야 합니다. 오히려 그런 사람이 돈에 미친 사람이라고 합니다. 절대 순결과 정결을 외치면서 나중에는 알고 보니 성 문제로 넘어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나는 절대 아니야 라고 말한 것으로 넘어지는 게 인간입니다. 내 마음의 다짐과 행동이 같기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마음 먹었다고 해서 그것을 실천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말한 것, 다짐한 것, 지키지 못하는 것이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어떻게 절대를 쉽게 말합니까? 장담할 수 없습니다. 늘 자신을 돌아보며 경계하는 태도로 살아야 합니다. 성경에도 그런 인물이 있습니다. 베드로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 잡히시던 날 베드로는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내가 죽어도 예수님 절대 배신 안 합니다. 나는 목숨 걸고 예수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그렇게 말을 하지만 하루도 지나지 않아 날이 밝기도 전에 자기도 잡힐까봐 두려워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합니다. 심지어 저주하며 부인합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정말 모든 것을 다 희생하며 예수님을 따른다고 생각했습니다. 자신의 감정은 그런 것 같으니까요. 그런데 말로는 큰 소리 쳤지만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 내가 넘어질 수 있는 것, 말과 행동이 다른 그 이중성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막상 닥치면 몇 시간도 안 되어 어린 여종의 물음에 부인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주님을 위해 죽을 수 있다는 고백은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아직 닥치지 않은 먼 미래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고백을 한 후 나의 삶을 봅니다. 나의 일을 보고 나의 선택을 봅니다. 나는 주님을 위해 죽을 수 있다고 말은 했지만 그런데 나의 오늘의 선택은 나태한 선택, 내 이득과 편함을 선택합니다. 내가 하기 싫고 어려워하는 것은 안 합니다. 당장 오지 않을 죽음은 두렵지 않다고 말하지만 오늘 생명을 건 순종의 삶은 살아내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은 오늘을 죽는 것입니다. 말로만 순교자로 사는 것이 아니라 순교자의 중심으로 살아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예수님을 위해 살지 못한다면 예수님을 위해 죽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결단과 말이 앞선 자들이 아니라 오늘을 믿음으로 사는 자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